악마의 가스. 1. 요양지에서. 어느 날 나는 여행을 떠난 홈즈로부터 다음과 같은 전보를 받았습니다. 와트슨, 자네는 왜 코언월의 공포, 즉 악마의 가스 사건을 세상에 발표하지 않는가? 내가 다룬 사건 중에서 그만큼 기묘하고 끔찍했던 사건은 일찍이 없었잖는가? 나는 이 전보를 보고 무척이나 놀랐습니다. 홈즈는 원래 자기 공적에 대해 과장해서 말하는 것을 싫어했으며 특히 경찰관들로부터 엉뚱한 칭찬을 받으면 몹시 언짢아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웬일인지 홈즈가 스스로 악마의 가스 사건을 발표하라고 재촉해 온 것입니다. 나는 기꺼이 그의 뜻을 받아들여 낡은 기록 가운데 악마의 가스 사건에 관한 것을 꺼내어 여러분에게 소개하기로 하였습니다. 그것은 지금으로부터 13년 전, 그러니까 1897년 3월의 일이었습니다. 그 무렵 홈즈는 지나치게 일을 했기 때문에 몸이 몹시 쇠약해져 있었습니다. 그를 진찰한 할리 거리의 의사는 홈즈 씨, 지금 당장 시골로 요양을 떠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두 번 다시 탐정 일을 할 수 없을 것이오. 하고 엄하게 말했습니다. 홈즈는 마지못해 이 명령에 쫓아 나와 함께 잉글랜드 서남부에 있는 코언월 반도로 갔습니다. 우리가 세든 집은 코언월 반도의 고제에서 가까운 한 항만의 기슭에 있어 바로 눈앞에 영국 해협이 바라다 보였습니다. 런던은 아직 겨울인데도 이곳은 매우 따뜻하여 봄꽃이 피어나고 있었습니다. 집 뒤로는 완만한 언덕으로 이어지는 거친 들판이 있었고 신석기 시대의 유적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우리는 들판을 산책하거나 책을 읽으며 조용한 생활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그곳에 간 지 얼마 안 되어 우리는 두 사람의 친구를 사귀게 되었습니다. 한 사람은 라운드헤이 목사로 이끼 낀 낡은 목사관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뚱뚱하고 붙임성이 있으며 꽤 말이 많았습니다. 또 한 사람은 목사관의 방 두 개를 빌려서 살고 있는 모티머 트리제니스라는 신사였습니다. 몸은 바싹 여위고 거무튀튀한 얼굴에 안경을 끼고 있었는데 가엾게도 등이 몹시 굽었습니다. 말이 적은 그는 늘 외롭고 쓸쓸해 보였습니다. 3월 16일 아침 우리가 식사를 막 끝냈을 때였습니다. 목사와 트리제니스가 마차를 타고 허겁지겁 달려왔습니다. 홈즈 씨, 큰일 났습니다. 이렇게 끔찍한 일은 처음 보았습니다. 뚱뚱한 목사가 이마에 땀을 훔치며 말했습니다. 목사님, 진정하십시오. 대체 무슨 일입니까? 트리제니스의 형님 집에서 한 사람이 죽고 두 사람이 미쳐버렸습니다. 어젯밤 8시경 트리제니스 씨는 형님 집에 가서 함께 저녁 식사를 하고 카드놀이를 했습니다. 그때는 모두 기운이 넘쳐 있었습니다. 트리제니스 씨는 10시가 지나 형님 집을 나와 목사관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아침 일찍 트리제니스 씨가 들판 한가운데 있는 형님 집에 갔더니 형인 오웬 씨와 조오지 씨가 탁자에 마주 앉아서 껄껄 웃기도 하고 이상한 노래를 부르기도 하더랍니다. 미쳐버린 거죠. 그리고 마을에서도 소문난 미인인 누이 동생 브렌다 양은 의자에 기댄 채 싸늘한 시체로 변해 있었답니다.
그리고 무엇인가 무서운 것을 보았는지 세 사람의 얼굴에는 공포의 빛이 서려 있더랍니다. 목사는 새삼 온몸을 부르르 떨었습니다. 어째서 이렇게 기괴한 일이 일어났는지 도무지 영문을 알 수가 없습니다. 홈즈 씨, 당신이 뛰어난 탐정인 것은 이전부터 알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이 사건을 조사하여 해결해 주십시오. 목사가 간절히 부탁했습니다. 듣고 있던 나는 이거 곤란한 걸 하고 생각했습니다. 홈즈의 건강이 겨우 좋아져 가고 있는데 이런 사건을 맡으면 다시 건강이 악화되어 버릴 염려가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홈즈는 마치 사냥꾼의 명령을 듣는 사냥개처럼 눈을 빛내면서 듣고 있더니 좋습니다. 조사해보죠. 목사님, 현장을 직접 보셨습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아닙니다. 조금 전에 트레제니스 씨에게서 이야기를 들었을 뿐 아직 가보지는 못했습니다. 그럼 당신은 잠시 잠자코 계십시오. 트리제니스 씨로부터 상황을 듣기로 하지요. 모티머 트리제니스는 아까부터 의자에 걸터 앉은 채 한마디도 말이 없었습니다. 검은 얼굴은 몹시 창백하고 여인 두 주먹이 부들부들 떨리고 있었습니다. 형제들에게 일어난 돌발적인 사고에 몹시 충격을 받은 듯 했습니다. 트리제니스 씨, 당신은 왜 형제들과 떨어져 목사관에서 사시죠? 홈즈가 물었습니다. 혼자 있는 걸 좋아하기 때문이죠. 우리는 전에 꽤 큰 주석 광산을 경영하고 있었는데 몇 년 전에 그것을 정리했습니다. 광산을 판 돈을 네 형제가 나눌 때에 약간의 말썽이 있었지만 곧 화해를 하여 지금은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어젯밤 당신이 형님 집을 찾아갔을 때의 일을 자세히 이야기해 주십시오. 목사님 말씀과 같이 나는 밤 8시경에 가서 저녁 식사를 한 다음 카드놀이를 했습니다. 10시 15분쯤 되었을 때 작별을 고하고 집을 나왔습니다. 누가 현관까지 배웅 나왔습니까? 아닙니다. 가정부인 포터 부인은 2층의 침실에서 자고 있었고 형제들은 카드놀이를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나는 현관문을 열고 나온 다음 다시 꼭 닫았습니다. 거실의 창문은 어떻게 되어 있었습니까? 창은 닫혀 있었지만 커튼은 걷혀져 있었습니다. 오늘 아침에 갔을 때는 창문이 열려 있었는데 강도가 침입한 흔적은 전혀 없었습니다. 정말 별난 사건이로군요. 하며 홈즈가 고개를 갸우뚱거렸습니다. 트리제니스 씨, 당신은 어째서 이런 비극이 일어났다고 생각하십니까? 그건 분명 악마가 한 짓입니다. 홈즈 씨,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그렇게 끔찍한 짓을 저지를 수가 없습니다. 밤중에 악마가 집안에 들어와 두 사람을 미치게 하고 누이 동생을 죽여버린 것입니다. 만일 악마가 한 짓이라면 인간인 나로서는 손을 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나는 악마의 존재 따윈 믿지 않습니다. 이건 틀림없이 사람이 저지른 일입니다. 트리지니스 씨, 다시 한번 어젯밤의 일을 생각해 보십시오. 뭔가 이상한 점이 없었습니까? 그러고 보니 한 가지 생각나는 게 있습니다. 어젯밤 우리가 카드놀이를 하고 있을 때의 일입니다.
나는 창을 등지고 있었으며 맞은편에는 동생인 조오지가 앉아 있었습니다. 언제쯤이었는지 똑똑히 기억할 수는 없지만 조오지가 문득 창밖을 보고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내가 뒤를 돌아보니 어두운 정원 구석의 나무 그늘에서 뭔가 움직인 것 같았습니다. 조오지에게 무얼 봤냐고 물었더니 나뭇가지가 조금 흔들렸을 뿐인데 아마 개나 고양이가 지나갔을 거라고 대답했습니다. 밖으로 나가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예. 카드놀이에 한창 열중하고 있었고 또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지금 생각해보니 그때 나무 그늘에서 움직인 그것이 이번 사건과 관계가 있을 것 같군요. 알았습니다. 그런데 트리제니스 씨, 당신은 오늘 아침 일찍 무슨 볼일로 형님 댁에 갔습니까? 아니, 볼일은 없었습니다. 여느 날처럼 일찍 일어나 산책에 나섰는데 뒤에서 이 마을에서 유일하게 의사인 리처드 박사의 마차가 왔습니다. 이렇게 일찍 어디를 가느냐고 인사를 했더니 그는 우리 형님 댁에 급한 환자가 생겼다는 연락을 받고 왕진을 가는 길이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나는 깜짝 놀라 박사의 마차를 타고 함께 형님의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랬더니 간밤에 카드놀이를 했던 거실에 브렌다가 죽어 있었습니다. 끔찍스러운 광경이 다시 머리에 떠오르는지 그는 몸을 움츠리며 말했습니다. 브렌다의 시체를 조사한 박사는 상처도 없으며 죽은 원인도 모르지만 죽은 지 적어도 6시간쯤 지났나고 하더군요. 미친형과 동생은 마치 두 마리의 커다란 원숭이처럼 고함을 지르고 서로 할퀴고 깔깔 웃고 있었습니다. 차마 눈뜨고 볼 수 없는 비참한 광경이었습니다. 리처드 박사도 기분이 언짢았는지 얼굴빛이 새하얗게 질리면서 비틀비틀 소파 위에 쓰러져 버렸습니다. 참으로 묘한 사건이로군요. 하고 홈즈가 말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현장에 가서 조사해 봅시다. 여러분도 함께 가십시다. 2. 들판의 외딴 집. 사건이 일어난 집은 우리들이 묵고 있는 곳에서 2km가 채 못 되는 곳에 있었습니다. 우리가 들판 가운데로 난 구불구불한 길을 걸어가고 있을 때 앞에서 검은 마차가 덜커덕거리며 달려왔습니다. 그 마차가 우리 옆을 지나갈 때 쇠창살 사이로 이빨을 드러내고 희희덕거리는 두 사나이의 얼굴이 보였습니다. 앗, 저건 형님과 동생입니다. 트리제니스가 새파랗게 질린 얼굴로 소리쳤습니다. 가엾게도 정신병원에 실려가는 모양입니다. 나는 소름이 오싹 끼쳐 한동안 멀어져가는 검은 마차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집은 들판 한가운데의 외딴 집으로 별장같이 아기자기하게 멋을 부려 지은 2층 건물이었습니다. 넓은 정원에는 온갖 꽃들이 저마다의 아름다움을 자랑하며 피어 있었습니다. 홈즈는 집 주위를 한 바퀴 돌아보았습니다. 어젯밤 트리제니스가 뭔가 움직이는 것을 보았다는 나무 그늘을 비롯해 창문 바로 앞에 있는 화단, 현관 앞의 좁은 길을 샅샅이 조사했습니다. 그때 잘못하여 현관 앞에 놓여있던 물뿌리개를 뒤엎어 사방을 물바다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이거 정말 실례했군요. 홈즈는 당황하여 이렇게 사과했지만 나는 그가 무슨 까닭이 있어 일부러 그렇게 한 것이라고 짐작했습니다.
우리는 트리제니스를 따라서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55, 6살쯤 되어 보이는 가저우포터 부인이 우리들을 맞았습니다. 그녀는 홈즈의 질문에 다음과 같이 대답하였습니다. 예, 나는 어젯밤 9시경 2층에 있는 내 침실로 자러 갔습니다. 그때 여러분들은 거실에서 즐겁게 카드놀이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아침 일찍 거실로 내려가 보니 아가씨는 싸늘한 시체가 되어 있었고 오웬 씨와 조오지 씨는 미쳐서 괴상한 소리를 마구 질러대고 있었습니다. 너무나 끔찍스러운 광경에 나는 그만 마룻바닥에 쓰러져 기절했습니다. 잠시 후 정신을 차린 나는 창문을 열어 공기를 바꾼 다음 이웃 농가의 소년에게 의사인 리처드 선생을 모셔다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의사 선생을 따라 마을 사람들이 달려왔으나 형제분은 의자를 꽉 붙들고 놓지를 않았습니다. 장정이 네 사람이나 달려들어 가까스로 마차에 태웠습니다. 이 집 형제들이 혹시 누군가에게 원한을 산 일은 없었나요? 아니요, 모두 착하고 정직한 분들이라 남의 원한을 살 만한 일은 결코 하지 않아요. 고맙습니다. 브렌다 양의 시체는 어디 있죠? 2층 침실로 옮겼어요. 경찰에서는 아직 아무도 오시지 않았습니다. 홈즈와 함께 우리들은 2층으로 올라갔습니다. 27살쯤 되어 보이는 브렌다는 시골에서는 보기 드문 미인이었습니다. 상처는 한 군데도 없었으나 크고 파란 눈에는 공포의 빛이 서려 있었고 얼굴도 두려움으로 인해 일그러져 있었습니다. 뭔가 몹시 무서운 것을 보고 충격을 받아 죽은 것 같았습니다. 다음에 홈즈는 사건이 일어난 거실을 조사했습니다. 탁자 위에는 카드장이 아무렇게나 흩어져 있었으며 초는 모두 다 탄 채 4개의 촛대만 세워져 있었습니다. 탁자 앞에 놓인 4개의 의자는 약간 비뚤어지긴 했으나 거의 바른 위치에 있었습니다. 아마 그들은 트리제니스가 돌아간 뒤에도 카드놀이를 계속하다가 별안간 무엇인지 무서운 것에 습격을 받아 변을 당한 모양입니다. 홈즈는 마룻바닥과 창틀을 조사한 다음 날카로운 눈을 빛내며 방안을 서성거리더니 문득 난로 앞에 멈춰섰습니다. 난로 속에는 새까맣게 탄 숯덩어리가 있었습니다. 아니, 어젯밤 난로를 피운 것 같군. 봄인데 왜 불을 피웠을까? 홈즈가 혼잣말처럼 중얼거리자 트리제니스가 대꾸했습니다. 어젯밤엔 6시가 지나자 비가 내려 날씨가 쌀쌀해졌으므로 잭이 조오지에게 난롯불을 피우도록 했습니다. 그래요? 알겠습니다. 트리제니스 씨, 현장 조사는 모두 끝났습니다. 이젠 집에 가서 잘 생각해 볼까 합니다. 목사님, 그럼 먼저 실례하겠습니다. 오솔길로 접어들었을 때 말없이 걷고 있던 홈즈가 갑자기 입을 열었습니다. 와트슨, 유감스럽게도 이번 사건은 아직까지 증거가 부족해. 적은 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결론을 내리는 것은 위험해. 좀 더 기다려보세.
지금 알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 트리제니스 씨가 저 집을 나온 지 얼마 안 되어, 즉 11시 전에 사건이 일어났다는 것뿐이야. 리처드 박사는 브렌다 양이 죽은 지 적어도 6시간은 지났다고 했다니 대체로 자네의 추리와 맞는 것 같군. 와트슨, 자넨 어떻게 생각하나? 글쎄, 브렌다 양의 죽은 얼굴에는 짙은 공포의 빛이 서려 있었어. 뭔가 무서운 것을 보았을 거야. 트리제니스 씨가 저 집을 떠난 뒤 곧 강도가 든 게 아닐까? 아니야, 현관문과 창틀을 자세히 조사했는데 강도가 들어간 흔적은 없었어. 만일 강도가 그 거실에 들어갔었다면 한 사람쯤은 의자에서 일어났을 거야. 그러되 세 사람 모두 의자에 앉은 채였어. 강도가 들어왔다는 주장은 맞지 않아. 나는 문득 넘겨 짚어봤습니다. 홈즈, 난 아무래도 저 트리제니스 씨가 수상하다고 생각되는데. 아니, 어째서? 그 사나이는 등이 몹시 굽고 안경을 썼으며 음흉한 표정을 짓고 있어. 아무리 보아도 인상이 좋지 않아. 인상이 나쁘다고 범인으로 다루면 곤란해. 만일 트리제니스 씨가 범행했다면 그 동기가 뭘까? 그 사나이가 말했었지. 주석 광산을 팔았을 때 형제간의 불화가 있었다고. 트리제니스는 자기 몫이 적은 것을 불평하고 형제들을 원망해 오다가 세 사람을 위협한 게 아닐까? 그럴듯해. 그러면 어떤 방법으로 위협했을까? 그는 악마의 소행일 것이라고 몇 번이나 되풀이하지 않던가? 그래서 퍼득 생각난 일인데. 트리제니스는 어젯밤 11시 전에 저 집을 나섰어. 일단 문 밖으로 나온 그는 호주머니에서 악마나 괴물의 무서운 가면을 꺼내 쓰고 살그머니 그 집으로 들어갔어. 그리고 창밖에서 갑자기 그 방을 들여다본 거지. 그 흉측스러운 얼굴을 본 브렌다 양은 겁에 질려 심장마비를 일으켜 죽고 두 형제는 미쳐버린 게 아닐까. 하타 와트슨 안 됐지만 그 추리는 틀렸어. 창문 바로 아래 화단에는 트리제니스 씨의 발자국은 물론 누구의 발자국도 남아있지 않았어. 트리제니스 씨는 11시 전에 그 집을 나서자 그대로 곧장 목사관으로 돌아왔어. 어떻게 그걸 알아냈지? 아까 내가 현관 앞에 좁은 길에서 일부러 물뿌리개를 뒤엎었지? 그건 트리제니스 씨의 발자국을 알기 위해 한 일이었어. 그는 물에 젖은 길을 건너 맨 먼저 집 안으로 들어갔어. 길 위에는 분명히 그의 발자국이 남았지. 나는 그 모양을 잘 기억해 두었다가 아까 문을 나오면서 조사해 보았지. 그랬더니 트리제니스 씨는 도중에서 멈추지 않고 곧장 목사관 쪽으로 돌아갔더군. 그래? 그렇다면 내 추리가 엉터리였군 그래. 홈즈, 자넨 누가 범인이라고 생각하나? 아무도 의심하지 않고 있어. 동시에 모든 사람을 의심하고 있지. 트리제니스 씨는 물론 말이 많은 목사나 의사인 리처드 박사도 수상하다면 수상하니까 말이야. 트리제니스 씨와 조지는 정원의 나무 그늘에서 뭔가가 움직이는 걸 보았다고 했는데 그 나무 밑에는 발자국도 없고 나무까지 하나 부러져 있지 않았어. 와트슨, 아무튼 얼마 안 되는 자료를 바탕으로 이것저것 추리를 하는 건 그만두게.
쓸데없이 엔진을 마구 돌리는 것 같이 피로하기만 할 뿐이야. 잠시 모든 걸 잊어버리고 이 상쾌한 황야를 산책하기로 하세. 우리는 오전을 황야에서 보내고 오후가 되어서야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에서는 손님 한 사람이 우리가 돌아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3. 거인과 같은 탐험가. 손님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탐험가인 레온 스탕달 박사였습니다. 몇 번이나 아프리카의 깊숙한 땅을 탐험한 그는 사자 사냥의 명수로도 알려져 있었습니다. 마치 거인처럼 크고 우람한 몸집, 날카로운 눈에 매부리코 반은 희고 반은 금빛인 턱수염, 어디로 보나 보통 사람과는 달랐습니다. 우리는 들판에서 박사의 모습을 한두 번 본 적이 있었습니다. 박사는 약 1년 전에 아프리카에서 돌아와 이 고장에서 혼자 살고 있었는데 멀지 않아 다시 탐험길에 오른다고 합니다. 홈즈 씨, 당신이 뛰어난 탐정이란 건 잘 알고 있습니다. 스탕달 박사는 여송연을 문채 일어서더니 곰처럼 큰 손을 내밀어 홈즈의 손을 덥석 잡았습니다. 정말 끔찍스러운 사건이 일어났군요. 홈즈 씨, 나는 네 번째 아프리카 탐험을 떠날 예정으로 프리머드 항구까지 가서 절반 이상의 짐을 배에 실었는데 소식을 듣고 급히 돌아왔죠. 아프리카행은 잠시 연기해야겠소이다. 실례지만 스탕달 박사께서는 무엇 때문에 이번 사건에 흥미를 가지시죠? 흥미가 아니라 나에게는 중대한 사건이요. 죽은 브렌다와 미쳐버린 두 형제는 나의 외사촌이 됩니다. 아, 그랬었군요. 얼마나 걱정이 되시겠습니까? 그런데 당신은 언제 프리머드 호텔에 가셨죠? 사흘 전이요. 그랜드 호텔에 묵었죠. 이번 사건은 아직 신문에 발표되지 않았을 텐데요. 박사의 표정을 살피며 홈즈가 말했습니다. 그렇소. 어떤 분이 전보로 알려주었소. 전보를 친 사람이 누굽니까? 스탕달 박사는 기분이 상했는지 굵은 눈썹을 꿈틀거렸습니다. 홈즈 씨 너무 꼬치꼬치 캐묻는군요. 마치 경찰관처럼. 용서하십시오. 이게 바로 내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말하죠. 전보로 알려온 사람은 라운드 헤이 목사요. 감사합니다. 잘 알겠습니다. 홈즈 씨, 이번 사건은 아무래도 우발적인 사고는 아닌 것 같소. 누군가가 브렌다를 죽이고 두 사람을 미치광이로 만든 겁니다. 당신은 누구의 짓이라고 생각합니까? 그건 아직 모릅니다. 그래도 의심이 가는 사람은 있겠죠? 그것도 아직 말할 수가 없습니다. 흥, 그렇다면 일부러 이 집을 찾아온 보람이 없군. 시간 낭비였어. 스탕달 박사는 화난 목소리로 그렇게 내뱉더니 새 담배에 불을 붙여 물고는 인사도 없이 휙 나가버렸습니다. 홈즈는 잠시 생각에 잠겨 있더니 5분쯤 후에 잠자코 집을 나갔습니다.
어쩌면 박사의 뒤를 밟았는지도 모릅니다. 저녁 때가 되어 돌아온 그의 낯빛으로 미루어 보아 별로 수확이 없는 것 같았습니다. 홈즈, 자네가 없는 사이에 이 전보가 왔어. 전문을 들어본 홈즈는 언짢은 표정으로 전보를 찢어서 불태워 버렸습니다. 어디서 온 건가? 프리머드의 그래드 호텔 스탕달 박사의 말이 정말인지 호텔 지배인에게 전보로 조회했는데 그 답장이 온 거야. 박사는 사흘 전부터 호텔에 묵었고 사건이 일어난 어젯밤에도 분명히 호텔에서 잤으며 짐의 절반은 배에 있고 나머지 반은 호텔에서 보관하고 있다는군. 그렇다면 스탕달 박사는 이 사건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 모양이군. 그건 아직 몰라. 뭔가 새로운 사실이 드러날 때까지 기다리기로 하세. 홈즈가 말하는 새로운 사실은 뜻밖에도 일찍 드러났습니다. 이튿날 아침 내가 창가에서 면도하고 있을 때 덜커덕거리는 소리에 이어 이륜마차 한 대가 집 앞에 멎었습니다. 마부 자리에서 뛰어내린 것은 라운드 헤이 목사였습니다. 홈즈 씨, 큰일 났습니다. 목사는 숨을 헐떡이며 뛰어들어왔습니다. 이런 끔찍한 일은 이 마을이 생긴 이래 처음입니다. 이 마을은 신의 저주를 받고 있습니다. 목사님, 진정하시고 의자에 앉으십시오. 대체 무슨 일입니까? 모티머 트리제니스 씨가 어제까지 건재하던 트리제니스 씨가 어젯밤 누구에게 살해되었소. 갑자기 죽어버렸단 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끝.